안녕하세요. 소이 이사입니다. 오늘도 저번 주에 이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이제 내 집 마련 기초반도 거의 막바지에 이르러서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주차의 동영상을 올리는 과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집 마련 기초반 강의는 이제 1주차 너나위님 강의를 다 들었고 과제도 다 클리어 완료시켰습니다. 2주차 코코드림 강의님 강의도 마찬가지로 다 들었고 또 다 과제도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3주차 자음과 모음님 강의인데 저는 이제 오프라인도 들어보고 온라인도 들어보니까 뭔가 두 배로 더 공부하고 그 효과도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귀에 잘 쏙쏙 들어왔습니다. 아직 강의는 이제 하나 정도 남아서 더 들을 예정이고요. 과제도 마찬가지로 지금 진행 중이긴 한데 목시감은 다 과제 클리어 했습니다. 이제 이번 주차의 과제를 보면 이제 3개월 계획 세우기가 과제인데 저는 일단 3개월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건 우선 3개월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제 예산에 맞는 제 종잣돈에 맞는 아파트 list up은 계속 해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생각이 바뀌어졌던 게 제가 어떻게 보니까 본의 아니게 실거주 집이 좀 생긴 것 같아서 이제 그 집에 들어가는 비용이 없다 보니 차라리 그 돈을 좀 더 모아서 이제 2, 3억 예산까지 좀 더 모으고 지금보다 더 좋은 급지로 올라가자. 더 좋은 내 집 마련을 처음부터 시작하자라는 목표가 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거주용뿐만이 아니라 투자용 내 집 마련 역시도 같이 생각해 나가면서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해나갈 예정이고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3개월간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일단 강의는 지금 듣고 있는 내 집 마련 기초반, 5월 달에는 내 집 마련 중급반, 6월 달에는 내 집 마련 실전반을 들을지 아니면 열반스쿨 기초반을 들을지 그건 좀 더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독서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와 월급쟁이 부자로 은퇴하라 책은 다 읽었고요. 지금 이제 부자의 언어 읽고 있고 앞으로 돈의 심리학, 보도세포의 돈, 자본주의 책, 그러니까 월부에서 추천해준 책을 위주로 읽고 독서해서 지금도 올리는 것처럼 계속 월부 커뮤니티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실행은 지금 계속해서 예산에 맞는 아파트 list up 해보고 또 시간 되면 임장 가서 진짜 한번 보면서 또 이제 종잣돈 및 예산도 모아나갈 수 있는 작은 계획을 한번 세워보고 어떻게 실행해 나가야 할지에 대한 생각하는 시간도 해보면서 실행해 나갈 것 같습니다. 90일 동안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습관은 일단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는 매일 해야 할 목표, 원띵들은 다 이제 마스터 해나가면서 계속해서 이제 꾸준히 실행해 나갈 거고요. 지금은 이제 주말도 나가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도 이제 아파트 임장 가서 아파트나 이제 부동산 이런 공부랑 좀 친해져 보자 라는 거를 잡아보았습니다. 목표를 이루면 어떤 보상을 할 것인지, 저는 일단 지금 목표를 달성한 것만으로도 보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저 자신을 칭찬해 줄 거고요. 그래도 보상을 한다라고 하면 제 문화생활, 영화나 아니면은 넷플릭스 영상을 보는 게 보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제 3개월 계획에 대해서 말을 해보았습니다.
내 집 마련.
기초반 강의를 수강을 하면서 전체적인 느낌을 말하자면 일단 제가 이제 처음으로 조장을 해봤고 그리고 또 조원들과 같이 이끌어 나가는 그 과정들이 뭐 마냥 쉽지만은 않았지만 그래도 내가 나로 인해서 뭔가 다들 따라주고 또 이제 이끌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그거는 좀 저한테 한 단계 더 성장해 갈 수 있는 발판이 되지 않았냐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따라와준 조원분들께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전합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면서 막막했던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좀 뭔가 틀이 생기고 아, 나도 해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괜히 더 이제 임장도 가보고 좀 더 뭔가 좀 더 내 앞마당을 구축해 나가야 나한테는 나중에 또 데이터를 많은 걸 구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 집 마련 기초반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이제 기회이고 또 저한테는 하나의 또 목표가 생길 수 있어서 좀 되게 의미 있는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계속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 가지 또 많은 도전들도 할 수 있게 되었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오프라인 강의도 가보고 싶었던 것도 욕심이었고 목표였고 도전이었고 그리고 또 이렇게 유튜브 영상 찍어서 올리는 거 역시도 저한테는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도전이고 또 이것도 올린 거에 대해서 또 실행한 거에 대해서도 아, 잘했다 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되어서 이 강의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시도해보고 도전해보고 또 거기에 따른 또 결과들과 보상들도 이제 생기다 보니까 아, 그래, 일단 해보자. 여기서 이제 열부에서 말하는 거 완벽보다는 완료주의자 이기 때문에 그 위주로 일단 해보고 올린 다음에 거기서 이제 디테일을 수정하고 해서 점점 완벽으로 나아가야지 않을까라는 생각할 수 있는 저의 마인드를 좀 더 열어줄 수 있는, 오픈할 수 있는 강의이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한 달 동안 내 집 마련 기초반을 들으면서 저 역시도 많이 성장하고 지식적인 뿐만이 아니라 마인드 역시도 많이 바뀌기도 했고 더 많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들이어서 강의 듣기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듣고 마무리까지도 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이 영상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